대한민국의 혈관을 끊어라. 저주의 쇠말뚝. 1000만 관객이 본 영화 파묘, 다들 기억하지? 거기서 일본 귀신보다 더 소름 돋았던 게 뭐였어? 바로 산꼭대기에 박혀있던 거대한 쇠말뚝이었잖아.
여우가 범의 허리를 끊었다.
이게 단순히 영화 속 대사 같지? 소름 돋게도 이건 실제로 우리 땅에서 벌어졌던 역사적인 미스터리야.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은 총칼로만 우리를 지배한 게 아니었어.
그들은 조선 땅의 기운, 즉 민족 정기를 끊어버리려고 아주 치밀한 짓을 벌여. 이른바 풍수 침략이야.
조선 땅은 호랑이 모양을 하고 있잖아. 일본의 풍수지리가들은 이 호랑이의 기운을 죽이기 위해 명산의 혈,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급소가 되는 곳마다 쇠말뚝을 박기 시작했어. 산꼭대기, 바위 틈, 심지어 지도에도 없는 험한 곳만 골라서 말이야. 이 땅에서 다시는 위대한 인물이 나오지 못하게 하려는 저주였지.
이게 그냥 카더라 괴담 아니냐고? 천만에.
1995년 김영삼 정부 때
광복 50주년을 맞아서 쇠말뚝 제거 사업을 국가적으로 실시했었어.
그때 전국의 산에서 뽑아낸 쇠말뚝이 몇 개인지 알아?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만 무려 100개가 넘었어. 발견된 쇠말뚝들은 정말 기괴했어. 길이가 2m가 넘는 거대한 육각 쇠봉부터 바위 깊숙이 박아놓고
시멘트로 덮어버려서 아예 찾지도 못하게 만든 것까지.
누군가 작정하고 묻지 않았다면 불가능한 일들이었지. 그런데 진짜 공포는 뭔지 알아? 그때 우리가 뽑아낸 건 빙산의 일각일지도 모른다는 거야. 일제가 남긴 기록이 없으니 어디에 얼마나 더 박혀 있는지 아무도 몰라.
지금도 깊은 산속 어딘가 등산로도 없는 험한 바위 틈에는
녹슬고 차가운 쇠말뚝이 호랑이의 등뼈를 누르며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지.
혹시 등산하다가 이상하게 생긴 쇠붙이가 바위에 박혀 있는 거 본 적 있어?
그거 단순한 측량용 못이 아닐 수도 있어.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 아래 아직 해결되지 않은 저주는 현재 진행형일지도 몰라.